나 알리사 뉴비. 지난 영상까지 레이나를 했었는데 레이나를 1000판이나 해서 이제 다른 캐릭터를 해보려 합니다. 1000판 정도 했는데 의자단 근처도 못 가서 현타가 오더군요.
그래도 펠류까지는 찍어보지 않았냐?
네, 텐류 찍어만 봤죠. 하지만 의자단은커녕 텐류를 유지도 못하고 가류로 떨어졌다가 지금은 간신히 신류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지쳐버렸습니다. 레이나를 보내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레이나를 하기 전에 리리를 하면서 리리는 주황단 마지막인 엘리미네이터까지 올렸고 레이나는 빨강단 마지막인 텐류까지 올라갔으니 이번에 캐릭터를 바꿔보면 의자단 마지막인 배틀룰러까지 쌉 가능 아닐까 라는 마인드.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의견을 물어봤었죠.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는데 일단 저는 여캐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마 나중에는 남캐를 할 것 같은데 이번까지는 우선 여캐를 하려고요. 그래서 list up된 캐릭터는 알리사, 리리, 준, 니나, 아즈세나, 아스카 정도였는데 여기서 저는 알리사를 선택합니다. 왜냐? 제가 레이나로 오른 어퍼 콤보를 되게 열심히 때리면 데미지가 67인데 이거 보세요. 어퍼로 띄우고 소래똥 한방, 소래똥 두방, 데미지 66. 이런 부분 때문에 알리사를 선택합니다. 좀 쉬운 캐릭터가 하고 싶었어요. 레이나가 너무 어려웠거든요. 심지어 소래똥 두방 콤보는 약하게 때린 콤보이고 좀 더 강하게 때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잠깐 커마부터 하고 왔습니다. 이번 커마는 교복 느낌의 머리 위 장미꽃 하나. 아무튼 그래서 제가 깎은 콤보는 이겁니다. 어퍼로 띄우고 뒤왼손 기상 1, 2 이후 소래똥 두방. 이렇게 하면 데미지가 무려 72. 제가 쓰던 레이나 콤보랑 무려 데미지 차이는 5. 레이나 사실 개똥 캐릭이었나? 그리고 어퍼 이후에 뒤왼손이 아니고 기상 1, 2, 3를 하면 좀 더 강하게 때릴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죽어도 안 들어가더군요. 뭐 그냥 쉬운 거 하려고요. 콤보 하나 익혔으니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알리사로 진행하는 첫 랭크 매치 바로 갑니다. 사실 저는 고스트 매치를 먼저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어차피 노랑단부터 시작하는 건데 노랑단 분들 상대로 꼭 숙련도를 끌어올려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랭크 매치를 들어왔는데 상대가 나보다 철권력이 높네? 알고 보니 하라다가 잠수함 패치를 했다고 하더군요. 비슷한 계급 비슷한 철권력끼리 매칭을 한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고스트 매치 돌리고 오는 건데 사실 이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저 레이나 할 때 저보다 철권력 2배 높은 부캐들 만나면 게임 열심히 할 생각도 안 들었거든요. 이건 좀 잘한 듯. 어쨌든 철권력 12만 어사일런트 알리사와 철권력 14만 도미네이터 니나의 대결 간바리마스! 1라운드 시작. 시작하자마자 저는 backdash를 합니다. 헤헤, 나 backdash도 할 줄 알거든 이라고 자랑하는 느낌. 상대는 backdash 한 다음에 횡 조금 치고 한 번 더 뒤로 갔는데 아무래도 제가 backdash는 승리한 듯합니다. 헤헤. 사실 제가 backdash를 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공참각! 제가 레이나를 할 때는 나락을 지를 상황을 만들기에 이득을 많이 가져오고 싶어서 공참각을 했는데요. 알리사도 톱을 꺼낼 때 공참손을 하면 좋겠더라고요. 알리사는 톱을 꺼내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공참손 이후에 바로 양손을 누르면 톱을 꺼낼 수가 있더군요. 공참손을 맞추면 맞춘 대로 확정타와 함께 딜을 넣을 수 있고 공참손을 가드시키면 톱을 꺼내는 상황에서 제가 플러스 5 이득이기 때문에 아주 좋아 보이더군요.
다시 경기로 돌아오죠. 저는 시작하자마자 backdash로 거리가 벌어진 상황. 저는 여기서 톱을 꺼내기 위해 공참손을.
멍청아, 거리 조절도 못하냐?
알리사 공참손은 사거리가 생각보다 짧군요. 사실 저의 계획은 공참손 가드시킨 후 하단 톱질을 하는 건데 공참손을 허치고도 머릿속에 코딩되어 있는 하단 톱질을 하려다가 상대의 슬라이딩에 카운터를 맞는 모습. 그래도 저는 톱을 꺼내는 기술을 한 가지 더 배워왔죠. 바로 구른손! 16프레임 발동에 맞춤 heat engager가 되고 상대가 막았을 때 딜캐도 없는 좋은 기술이죠. 한 가지 단점은 상단 공격이라 상대가 앉아서 저를 띄울 수 있다는 점. 아, 뜨겠네. 하지만 다행히 상대는 오른잡을 했군요. 근데 저는 톱을 꺼내면 하단 톱을 지르는 코딩이 되어 있는 상황. 상대의 잡기를 피하면서 하단 톱이 들어갑니다. 하단 톱을 맞췄는데 그 다음에 뭘 할지 몰라서 잠깐 서 있는데 상대는 안 잡고 저는 그때서야 아벤손이 생각나서 질렀더니 상대가 맞아줍니다. 여기서 저는 알고 있는 또 하나의 톱 기술인 톱양손을 질렀지만 상대는 backdash로 피하는 모습. 그리고 아직 공격이 끝나지 않았는데 상대가 와서 맞아주는 모습. 이걸 다시 돌려보면 이렇습니다. 둘 다 부캐한 지 얼마 안 되니까 이런 장면이 나오는군요. 상대는 저의 양손 톱을 맞고 누워있는데 저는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일단 가만히 서 있어 봅니다. 상대가 큰 스프링킥을 했군요. 지난 영상에 스프링킥에 대해 알려주신 분들이 있는데 스프링킥은 거리에 따라 딜캐가 다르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냥 뇌 비우고 10프레임 딜캐 one one을 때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알리사 톱 꺼내기 세 번째 방법, one one 다음에 양손을 누르면 또 톱이 나갑니다.
왜 톱을 안 꺼내냐?
응, 숙련도 이슈. 저는 쭉 backdash를 하고 달려가서 공참손을 날리는데 아, 분명 레이나였으면 충분했을 거리였다고요.
또 허치냐?
또 한 번 거리를 벌려준 상황. 두 번이나 공참손이 짧았으니 이번엔 공참손 말고 달려가서 컷킥을! 아, 이것도 짧네. 또 또 거리를 벌려준 상황. 이번에는 그냥 가까이 가서 공참손을 해봅니다. 오, 맞았다. 하지만 확정타가 있는데도 때리지를 못하는 모습.
유비 냄새 너무 야하다.
저는 다가가서 하단 톱을 하려다가 비상공격을 맞고 의기소침해졌습니다. 의기소침해진 저는 뭔가를 보여줄 결심을 하죠. 보여주겠다, 나의 혼신의 backdash! 상대가 공격을 허쳤어요. 그럼 이건 못 참죠. 겜치를 날려줍니다. 야리 맛있다. 톱을 빼는 네 번째 방법, 왼발 오른손! 1타가 헛친 걸 보고 상대가 무언가를 하려 했는지 2타가 들어갔고 heat engager도 되며 무사히 톱도 꺼냈습니다. 톱을 꺼냈으니 달려가서 하단 톱. 이거 설마 막히고 뜨진 않겠지? 상대는 잽싸게 잡는군요. 오른잡이였던 것 같은데 저는 잡기 반응을 더럽게 못해서 역시나 못 풀어주는 모습. 서로 대치하며 거리가 있는 상황. 톱을 빼는 다섯 번째 방법, 그냥 빼기! 제가 톱을 빼는 걸 보고 상대는 기분 나빴는지 공격을 들어왔고 저는 날아서 믹서기를 돌려줍니다. 한 번 더 날아가서 갈아줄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서 있었고 상대가 알아서 제 앞으로 다가와주길래 왼손 다시 한번 날아서 도도도도도 하단 도도도도도 양손 도도도도도 도도동맥방에 딸피가 되어 있는 상대. 와, 철권 이렇게 쉬운데 나는 그동안 레이나 하면서 그 고생을 한 거야? 잠시 대치하고 있다가 상대는 히트를 켰고 저는 그냥 한 발자국 다가가 양손 도도도도도도 잠깐 서 있다가 하단 도도도도도도 라운드 승리. 3라운드 1, 2라운드 제가 뭘 한 것도 없어 보이는데 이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확신에 차 있는 상태로 말할 수 있습니다. 레이나 개똥망 캐릭터! 저는 왠지 모르게 오른손을 질렀고 backdash를 하다가 톱을 안 꺼내고 하단 공격을 하다가 상대에게 맞았습니다. 하던 대로 톱이나 뺄 걸 그랬네요. 거리를 조금 벌리고 아까 공참손은 짧았으니 다시 한번 왼발 오른손으로 톱을 뽑습니다. 아마 제가 여기서 몇 프레임 정도 불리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톱을 꺼내면 무조건 하단 톱 코딩이 되어 있죠. 맞았으니 상대가 굳어있을 걸 예상하고 앞양손을 했지만 상대는 가드를 하는군요. 내가 이득이니까 다시 한번 앞왼손을 해주고 상대가 가드를 했으니 또다시 저의 이득입니다.
하단 톱을 토로로로로로로.
이 친구 자꾸 서있기만 했으니 다시 한번 하단 톱을 때리려는데 드디어 한번 질러주는 상대. 드디어 상대는 턴을 가져가고 저는 backdash를 쭉 하다가 다시 한번 하단 공격을 하려는데 라운드 시작 때랑 똑같이 만든군요. 사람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긴 해. 일어나서 심리 같은 건 모르겠고 그냥 어퍼를 질러봤는데 오, 이게 뜨네? 알리사를 하고 처음으로 사람을 뛰어봤습니다. 아까 연습한 콤보를 역시나 못 넣습니다. 상대의 쌍장을 맞고 날아간 나. 그리고 톱을 꺼내는 여섯 번째 방법, 파워 크래쉬! 톱을 꺼낸 데다가 파크를 맞추고 제가 이득 상황이니 저는 마음껏 날뛸 수 있습니다. 다가가서 하단 톱을 맞추고 앞양손을 하니 상대는 타이밍 맞춰서 앉아주는 모습. 이번에 확정타 우왕좌우왕도 잘 맞춰줍니다. 상대는 금프림킥을 하고 히트를 켜준 후에 히트 스매시를 바로 사용하는 모습. 아마도 이 히트 스매시 이득기인 것 같으니 니나는 또 공격을 하겠죠? 그렇다면 나는 파크를 지르면서 알리사 첫 랭크 매치 3대0으로 완벽하게 승리. 나 톱질에 재능 있는 걸지도?